안녕하세요, 카투맨입니다. 음, 지금 개포동 쪽으로 가고 있고요. 어, 헤이딜러에서 그 폭스바겐 티고, 아, 티구안이란다. 골프 일 점 사 tsi 이천십육 년식을 낙찰받아가지고 지금 그거를 사러 가는 길입니다. 음, 원래는 골프나 뭐 국산차나 다 마찬가지로 그 국내에서 디젤차가 인기가 많았는데 최근에는 갑자기 가솔린차가 각광을 받으면서 가솔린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옛날 같았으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가솔린차 같은 경우는 경매에 입찰도 안 하는데 이번에 그냥 한번 뭐 차가 너무 좋았어요. 상태가 이천십육 년식 십이월이고 그리고 주행거리는 이만 칠천, 이만 팔천 밖에 안 돼요. 그래서 이제 입찰을 했는데 어, 잘 운이 좋게 어, 저한테 낙찰된 것 같아요. 일단 뭐 막상 갔는데 차가 안 좋은 경우도 있고 진짜 뭐 왜냐면 사진밖에 안 봤으니까. 근데 또 그 뭐랄까 딱 도착했는데 차가 별로인 경우도 있고 좋은 경우도 있어요. 근데 대부분은 저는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 다 좋았던 것 같고. 음. 근데 뭐 연식도 짧고 주행거리도 짧으니까 어, 금액을 좀 더 많이 이제 놨는데 어, 별 문제 없을, 없겠거니 하고 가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뭐 현장에 도착하면은 영상을 못 찍을 수 있어서 미리 말씀드리는데 자동차 가격을 이제 놓잖아요. 뭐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이다 아니면 일억이다 가격을 놓으면 어, 현장에 도착했을 때 차 사고가 있거나 어, 뭐 기스가 많거나 휠 스크래치가 있거나 타이어 상태가 안 좋거나 그러면은 감가는 일부 있을 수 있습니다. 어, 뭐 네, 여기 골프 차량 와서 지금 현장에서 살피고 있는데 와보니까 여기 앞에 이렇게 기스가 있고, 어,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약간의 미세 흠집들이 있어가지고 어, 가격을 조금 감가를 했고요. 전반적으로 차는 이상 없이 잘 타신 것 같은데요.
네, 안녕하세요. 카투맨입니다. 그 엊그저께 매입을 하러 갔었던 폭스바겐 그 골프 이천십육 년식 일 점 사 tsi, 그 가솔린이죠. 주행거리 이만 칠천구백오십삼 킬로미터짜리 차량 잘 매입해 왔고요. 어, 중간에 약간 좀 혼선이 있었어요. 왜 그랬냐면, 어, 고객은 이 차를, 어, 무사고라고 올렸는데, 어, 와서 이제 성능을 보니까, 어, 문짝도 두 개가 교환돼 있고, 그리고 외판 도색도 아무것도 없다라고 했는데, 어, 이것저것 스크래치가 아무래도 좀 있었고, 타이어도 안 좋았고, 휠도 막 다 까져 있고, 어, 여러 가지 좀 상황이 안 좋아서 가격 조율을 한 다음에 매입을 잘 했습니다. 현재는 이 차량 지금 도색 다 했고요. 어, 광택도 다 내서, 어, 나왔습니다. 바로 이제 오늘 사진 찍어서 광고를 올릴 텐데요. 어, 광고 예상가는 대략 한 천육백, 천육백오십 사이 될 것 같은데, 음, 주행거리가 짧아서 아무래도 좀 금방 판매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가격을 제가 애초에 예상했던 견적을 넣었던 경매가보다, 어, 물론 뭐 사고가 있었으니까, 근데 이제 뭐 프레임이 다친 건 아니고 그냥 문짝 두 개 단순하게 그냥 단순 교체로 그냥 이루어져서 일정 금액 감가를 하고 매입 결정을 했습니다. 지금 사진 찍으러 왔고요. 사진 찍고 금일 바로 에스케이 엔카, 그리고 제 거 블로그, 카페, 각종 에스엔에스에 광고가 올라갈 예정입니다. 물론 이걸 찍고 있는 유튜브에도, 어, 영상이 올라갈 거고요. 아무튼 뭐 좀 요즘에 경기도 안 좋은데 <clears throat> 판매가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